네, 안녕하십니까. HOMEGROUND 베이스볼 최의혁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삼진 잡는 볼 배합에 대해 가르쳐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는 나의 구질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자, 내가 직구를 던졌을 때 직구가 곧장 일자로 들어오는지 아니면 역회전이 먹는지 아니면 슬라이더 방향 쪽으로 휘는지 이 구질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만약에 모르시는 분들은 상대방, 내가 캐치볼하는 상대방한테 직구를 던졌을 때 직구 일자로 오는지 아니면 역회전이 먹는지 슬라이더로 먹는지 물어보시면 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홈판이 필요한데요. 자, 홈판. 이 라인 선상에 꼭 던져주셔야 되거든요. 이 라인 선상, 아우트도 여기 라인 선상, 인코스도 여기 라인 선상에 던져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타자가 타격을 할 때 이 바깥쪽 라인 선상에 오게 되면 꼭지점이 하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노려치지 않는 이상 공이 캡 부분에 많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절대 역회전이 먹는 분들은 나가다 걸리는 타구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커브를 던질 때도 라인 선상, 그리고 인코스 커브 던질 때도 라인 선상에 던져, 던져서 타격의 밸런스를 무너뜨려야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백 킬로미터 이상의 구속이 안 나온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얼른 재빨리 이제 차 타고 가지 말고 날아가셔야 되는데, 잠깐 경유지를 HOMEGROUND 베이스볼로 오셔서 예, 예, 레슨을 이제 코치가 저희가 여섯 명이 있거든요. 예, 꼭 HOMEGROUND 베이스볼에서 잘 배우게 되면 여기서 정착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못 던진다, 아, 내가 잘 안 는다 싶으시면 딴 데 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꼭 HOMEGROUND 베이스볼을 경유를 잠깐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큐 앤 에이 질문을 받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그리고 아, 또 변화구예요. 어, 근데 또 쳤는데 살짝 힘을 뒤로 모아줍니다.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네, 최의혁 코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그 삼진 잡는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질문이 제가 그 준비된 질문이 있는데 그 전에 기습 질문 하나만 할게요.
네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캐치볼을 할 때 그 이제 똑바로 오는지 휘어서 오는지에 대해서 이제 캐치볼을 할 때 상대방이랑 받는 사람이 이걸 이제 판단을 한다 그 말씀을 하셨는데 두 가지 질문인데요.
아, 예. 네. 네.
하나는 그 직구 그립에 그 공이 도, 그 이게 막 돌아서 오잖아요.
네.
직구 그립으로 오거나 뭐 횡으로 오거나 종으로 오거나 그걸 볼 줄 모르는 사람이랑 캐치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회전이. 네. 그때는 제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공을 던졌을 때 잡는 사람이 오, 오 이렇게 약간 잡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아, 내가 공이 역회전이 먹는구나, 아니면 바깥쪽으로 휘는구나, 아니면 일자로 그냥 잡으면 아, 일자로 오는 거라고 오는 거라고 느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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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똑바로 가면 그냥 직구로 가는 거고 휘면은 이제 옆으로 도는 거고.
네, <laughs> 맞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그 아까 이제 걸쳐서 그 라인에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존, 그러니까 그 홈베이스에 걸쳐서 던져라라고 했는데 컨트롤이 그렇게 안 돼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예, 예. 네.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음, 그때는 이 사실 이제, 이제 사회인 분들을 레슨을 많이 하다 보면 잘 공이 안 들어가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물어보면 어떤 느낌을 받냐고 하면 손의 감각을 못 느낀대요. 예, 이 때리는 느낌이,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던졌을 때 스트라이크다, 아니다, 이거를 손끝으로 구별을 하는 건데, 사실 좀 야구 경력이 많이 되는 사회인분들은 폼들이 정말 뭐 이렇게 해서 짧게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던져도 컨트롤이 정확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야구 경력인데, 손끝에 내가 던졌을 때 거기 이 끝에 던져서 내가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를 정확히 아시려면 이 손끝 때리는 것부터 연습하시면 됩니다. 네,
음, 손끝 때린다는 게 이제 누른다는 건가요?
네, 그렇죠. 눌러서 던지는 건데, 네, 정확하게 스핀을 많이 먹여야 되죠. 네, 공을.
스, 스핀을 넣을, 그러니까 스핀을 주려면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이 뭘까요?
네. 네. 어, 저는 짧게 이 공을 이제 공 한 두 박스씩 갖다 놓거든요. 야구 처음 배울 때. 예, 갖다 놓고 여기서 기본 자세, 이 탑 자세에서 공을 여기서 정확하게 때리는, 예, 여기서 손 놓는 짝짝 소리 나거든요. 공을 때리게 되면.
네네.
예, 그 연습을 계속 안 하고 그냥 야구하는 거랑 이 연습을 되고 이 기초 단계를 넘어서야 이제 마운드에서 던질 때도 여기서 손으로 감각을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음, 그, 그 아까 시속 백 킬로미터 말씀하셨는데, 어, 뭐 자꾸 어제 라이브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제 말씀을 드려서 죄송한데 저는 백 킬로미터가 안 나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직구 구속도 구십 언저리, 변화구 구속도 구십 언저리예요.
예. 네.
근데 백 킬로미터가 안 된다고 그러면 투수를 하면 안 되나요?
아닙니다. 뭐 백 킬로미터가 안 된다고 해서 뭐 안 던져도 되는 게 아니고, 아, 못 던지는 게 아니고, 구십 몇 킬로는 이제 유력한 공이 감으로 칠 수가, 감으로 쳐야 되는데 감으로 치지 않고 그냥 눈으로 보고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백 킬로미터 정도의 유력적인 공을 만들어야 잘 던질 수 있다고 생각, 이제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거고요. 어, 사실 여기 걸쳐서 구십 킬로미터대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컨트롤이 좋은 분들은 다 방망이 타격하는 타자들이 치면 캡 부분에 많이 맞아요. 걸쳐 들어오면.
음.
하지만 공이 좀 느리면 보고 칠 수 있다, 갖다 댈 수 있다는 거. 예, 그것 때문에 백 킬로미터 이상의 공을 뿌리라고 레슨장, 가까운 레슨장, 예, HOMEGROUND 베이스볼로 예, 찾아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HOMEGROUND 베이스볼로.
<laughs> 예, 강력, 이제 레슨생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 한번 도와주십시오.
아, 아니 지금 사실은 그 실시간 채팅에 엠씨 콩님이 뭐 잘생겼다, 귀에 쏙쏙, 일타 코치님 아시는 분인가요?
<laughs> 네. 네. 예. 엠씨 콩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제 친구한테 제가 라이브 방송한다고 꼭 들어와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럼 친구분이시군요, 이분은.
<laughs> 아, 예, 그 유튜브 이름은 몰라가지고. <laughs>
자, 한 가지만 더 질문을 드릴게요.
네.
그 얼마 전에 이제 은퇴 선언을 한 두산의 유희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강속구 투수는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느림의 미학. 예, 유희관 선수인데,
그러니까 그 지금 백 킬로미터 사회인 야구에서 사실 백 킬로미터 넘으면 뭐 백십만 돼도 사실은 좀 빠르다 느껴지고 백이십 넘으면 엄청난 강속구 투수라고 느껴지는데 유희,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프로야구의 유희관 선수는 굉장히 느린 볼로, 어, 프로 생활을 오래 했는데 그 비결은 그럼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백일 승이라는 승을 거두기에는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유희관 선수가 저희 중앙대학교 선배인데, 예, 유희관 선수가 이제 가끔 놀러 오고, 나이 차이는 좀 나지만 그래도 대학교에 이제 놀러 오면 정말 포수, 제 친구가 포수인데 포수에 앉, 앉아서 야, 글러브만 벌리고 있어 이렇게 하고 딱 벌리고 있으면 여기 있다가 하나 넣었다가 또 여기 있다가 또 하나 넣었다가 매, 미트에 딱 되는 대로 거기다 던져요. 근데 다 물어보니 다 손끝. 예. 그리고 제 고우석 선수도 이제 얼마 전에 다른 유튜브에 나와서 얘기했는데, 최대한 잡다 아니면 뒤에 뺐다가 중심을 모은 다음에 손끝. 예, 더 강한 던, 더 강한 공을 던지기 위해서도 더 오, 오히려 잡다 아니면 뺐다가 손끝, 손끝으로 컨트롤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 한 개, 두 개를 빼냐 넣느냐 이 차이겠네요, 그러면.
아니, 그냥 여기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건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예.
아, 그러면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라면 최의혁 코치님은 그 정도 던지신다는 얘기네요?
예. 어, 저는, 어, 저는 그 게임원에 이제 기록이 있지만 큰 학생 리그에서 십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졌는데 거기서 삼진이 무려 스물다섯 개입니다.
예, 하도 그 얘기를 제가 많이 들어서.
그러면 <laughs> 아, 그것밖에 자랑할 게 없습니다.
<laughs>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최의혁 코치님 그 똥침 전문 투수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그때 사실 어깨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 그냥 참고 던져야 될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던졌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똥침을 맞춘다는 건 제구가 안 됐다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뭐 언제, 얼마든지 뭐.
손끝! <laughs>
<laughs> 예, 아플 수도 있죠, 뭐.
아니, 오늘 제가 어, 진행을 하면서 뭐 이제 오늘 삼 일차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레슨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준비된 질문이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laughs> 예. 네. 네. 네.
나머지는 제가 그냥 즉석에서 <laughs> 질문을 했는데, 어, 답변도 상당히 잘 해주시네요.
네.
지금 뭐 실시간 그 채팅에, 실시간 채팅에 많은 분들이 지금 글을 올려주시고 계신데, 좀 방송 끝난 다음에 요것들 잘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궁금하신 사항들은 지금 실시간 채팅으로 못 달아주신 분들은 이제 댓글로 달아주시면 코치님이 추후에 그 댓글에 대한 또 답변도 해주실 거죠?
네. 예, 예.
네, 다음 영상 레슨, 라이브 레슨 때 그런 댓글에 대한 답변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물론요.
오늘 첫 라이브 레슨 소감 한 말씀 듣고 마쳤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생각지도 않은 질문 때문에 좀 당황을 했는데, <laughs> 아, 그래도 긴장, 아, 긴장이 너무 되네요. 그래서 그래도 잘 넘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늘로써 이제 계속 이제 라이브 방송이 진행되는데 더 열심히 준비해서 네, 많은 걸 가르쳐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긴장하신 거에 비하면은 뭐 상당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라이브 방송 전에 직전까지도 막 안절부절 안절부절 두 시간 전부터 <laughs> 안절부절 하셨는데, 어, 굉장히 잘 진행을 해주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우리 최의혁 코치님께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 시청자 여러분들 댓글로, 어, 질문을 달아주시면 저희들이 코치님께서 직접 보시고 또 선, 어, 질문에 대해서, 어, 라이브 레슨으로 또 질문도 해주시고, 아, 지금 방금 전에 데드볼 맞으신 분 아직도 타석에 누워 계시다고 <laughs> 이런 댓글이 지금 <laughs> 올라왔는데 <laughs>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네. 아, 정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laughs> 네.
어, 일구삼공 HOMEGROUND 베이스볼 라이브 레슨 다음 시간에 우리 최의혁 코치님 시간을 다시 한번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